음, 요게 일시정지, 요게 정지.
어, 들어갔다. 어, 그렇죠.
어시, 성윤형 어시예요. 저희는 관대합니다.
이거 경기하는 거 찍는 거야.
농구 경기.
이게 가만히 앉아있어 돌아다니면 다친다.
유튜브에서 봤는데 나 저거 영상 봤.
어.
그거 왜 울려?
어? 지나도 지나고 아무도 안 봐도 올리잖아.
와, 뭐야?
그거랑 똑같은 거야. 어, 출발 좋은데? 와, 저 덩치들은. 무시무시하다.
어, 성민이가.
빠르게, 그렇지.
어우.
한 명이 더 있으면
어, 너무 힘들다. 아, 내 목소리가 들어가고 있네. 아. 자, 장현준 선수! 아, 어림없는 볼. 어, 성훈이 리바. 성훈이 리바.
음,
정근이 어시 아니고 재호형 리바.
왔다, 왔다!
삼 점. 현우 리바.
어려운 볼 달려 달려 동현아 밑으로.
정현우 리바.
오, 왔다. 어.
그래 수비 밑으로 내려가. 수비 수비 수비.
아, 뭐야.
아이고, 어! 턴오버 어디, 어디 갔노? 본인이 저걸 넣었어.
밑에다 적어.
밑에 내렸어. 요거만큼 내렸어.
동현아 방금은 달라 했는데 하면 되잖아.
음료수도 있고. 이거는 한 번 누르면 안 돼, 이게. 누르면 사람들이 뭐라 그런다. 나이스.
야, 근데 진짜 성민이 있었으면은. 오!
어.
재호 어시 성윤이 이 점.
다시.
이거 한 개 맞으면 타임아웃 할게요.
지금 성민이가 들어와 있었으면 속공 찬스 두 개도 다 들어갔을 텐데.
아 이제
근데 이게 다 밑에 애들. 어.
현석이 자꾸 때리면 안 돼.
십사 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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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친다, 다친다, 다친다.
오우! 와우.
빡시네.
뭐래요?
소방관도 맛있네.
리바는 정윤빈.
뭘, 뭘, 너무 양아치고.
동현이. 동현이.
좀 이따
너무 짝소리가 났다. 한 개, 이제 한 개.
저희 만약에 골 먹으면 타임 하나 할게요.
오케이.
두 점.
아.
타임 할게요. 그냥 타임 할게요.
던지기 전에.
네, 그냥 타임 할게요.
타임이요. 타임. 여기는 일시정지 분위기를 위해서라도 이 경기 꼭 잡아야 됩니다. 뭐야?
아, 팀, 팀.
싸우네.
테이블 자꾸 흔들지 마라.
아, 예.
엄청 흔, 흔들린다.
자, 우리 포파울, 포파울! 포파울, 포파울!
재영이 형 파울 세 개.
네 개. 오, 많이 보시는 분이 가운데 계시네요.
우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영이 형 수비 성공.
하면 돼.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현우가 말렸어.
아까 좀 세게 하다 좀 약하게 했다.
센터도 콜 좀 하자, 콜, 콜. 아니야, 아니야. 바꿔.
아, 들어왔다.
아까 아깝다. 이거 들어왔다.
오우.
정훈이 빡치네.
성훈이가 가운데 서라, 성훈이가 가운데. 성훈이 가운데. 아, 매우 농구하고 싶다. 아, 농구하고 싶다, 진짜. 아.
어, 조심해라.
일로 와봐, 애기야. 자네.
안 들어가겠다.
성훈이 리바. 아, 초반 진짜 자유투 두 개씩 해가지고 뛰겠다. 오. 아하.
아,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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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저게 성민이 거였으면.
아, 재영이 형 아깝다. 지금 아, 재영이 형을 위해서도 이 흐름상 이게 다 연결됐어야 되는데.
아!
리바.
어, 가져가 챙겨놔.
윤빈 리바.
빈리바.
아,
리바, 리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속공도 이 속공도 안 되는 거야 이게.
음.
팀 파울입니다. 팀 파울.
팀 파울 자유투 자유투로.
팀 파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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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지금.
윤빈아, 성미 안 났나?
감독님 마음이지.
그러니까 블랙 지금 지친 상황에 속공 몇 개를 제가 넣어줄 수 있는 상황이잖아.
그럼 죽으면 안 되는데.
어, 현석의 리바.
정근수 리바. 아, 이거 이거. 집중 집중. 나이스. 아이고 아깝다.
달려 달려 달려.
리바는 성훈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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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시정지. 응. 어? 파울을 주네?
파울이 아니고 그냥 자유투 자유투.
아, 그냥이었어요?
팀 파울인데 그걸 안 했으니까. 아, good D good D good D.
어머 어머. 어, 죄송해요 형님.
시간은 가도 괜찮지.
시간 가야 돼.
수비 수비. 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왔다.
아, 좋다.
아유.
자신감 있게 해야 돼. 파울 바로 줘요.
그러면
아이.
달려. 동현이 줘 동현이 줘.
네.
좋아.
어.
정근이 카운트. 이정근 카운트. 파울은 윤빈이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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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그다 아유 아깝다.
원샷.